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 앞에 불러주심을 정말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은혜를 부어주시고 언제나 신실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영육간에 체험하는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지혜와 믿음이 참 부족하오니 지혜를 더해 주셔서 순간순간 다가오는 모든 상황마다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시편 91편 1절부터 16절까지 아마 여러분에게 너무 익숙한 말씀일 거예요. 천천히 합독하겠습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기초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1000명이 네 왼쪽에서 10,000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네가 보리로다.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정말 광야와 같이 험난합니다. 광야에는 작열하는 낮의 뜨거운 태양과 무시로 불어오는 돌개바람과 그리고 예고 없이 덮쳐오는 맹수와 독충의 위험이 있습니다. 또한 이 3절에 표현된 새 사냥꾼의 올무처럼 우리 인생을 얽어매려는 올무 같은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계속해서 3절에 심한 전염병, 5절에 밤에 찾아오는 공포, 낮에 날아드는 화살, 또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 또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으로 말미암아서 1000명이 넘어지고 10,000명이 엎드러진다는 표현이 얼마나 실제적인 표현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정말 세상은 안심할 수 없는 그 올무, 재앙, 염병, 이것들이 우리 주위에 항상 맴돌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의 힘만으로 나를 지키고자 한다면 우리는 새 사냥꾼의 올무에 걸리고 전염병에 걸리고 재앙에서 삼킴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더욱이 이 세상은 악한 원수마귀 사탄이 우리 영혼을 삼키려고 우는 사자처럼 두두 다니는 현장이 세상입니다. 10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막아주지 아니하면, 또 우리 장막, 우리 가정에 가까이 못하도록 막아주지 아니한다면, 11절 말씀처럼 천사들을 명하사 우리를 지켜주지 않는다면 정말 얼마나 어려운 일이 많을지 모릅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절대 필요해요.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며 살 수 있을까요? 첫째는 진심으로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는 사람입니다. 2절에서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라고 시인은 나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을 나를 안전하게 보호하시는 보호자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라고 고백하며 하나님 붙들었습니다. 시편 46편 1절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로 삼고 살면 하나님께서 환난과 위험으로부터 지켜주십니다. 2절, 진심으로 하나님을 방패와 요새로 삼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방패는 적의 공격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방패로 삼고 고백하고 붙들면 하나님께서는 돕는 방패가 되어 주십니다. 신명기 33장 29절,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 건져주시고 심한 전염병 같은 죽을 병에서 건져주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솔직히 우리가 자주 목격하는 현실, 신실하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도 재앙이 닥쳐오는 것이 현실입니다.
모두가 믿고 의지하지만 그러나 현실 속에서는 정말 신실한 사람들에게도 어떤 질병과 재앙과 생각지 못했던 아픔이 떠나지 않습니다. 어느 교회에 정말 신실한 장로님의 딸이 대학까지 졸업하고 잘 컸는데 갑자기 급성 백혈병으로 세상을 떠나는 일이 있습니다. 저는 지난 여정 가운데서도 정말 신실한 분의 가정에 생각할 수 없었던 그런 재앙이 닥치는 것을 보았어요. 제가 평소에 너무너무 사랑하고 아꼈던, 존경했던 내 후배, 제가 목회할 때 우리 청년회 회장으로 있던 그 아주 신실한 분이 갑자기 암으로 인생을 마감하고 말았어요. 30대 중반입니다. 결혼해서 이제 아이를 부인의 태중에 있을 때 돌아가셨어요. 여러분, 그런 일이 있을 때 해석이 되지 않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을 했었어요. 하나님, 어떻게 이런 일이 있습니까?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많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딸이 백혈병으로 돌아가셨던 장로님은 더 충격적인 것은 그 사건을 보고 교회에 있던 새가족 한 분이 충격을 받고 이런 하나님을 믿을 수 없다고 교회를 떠난 것입니다. 그 일을 장로님이 들었을 때 2중 3중으로 고통이 되어서 자기가 도저히 덕이 안 돼서 장로직을 감당할 수 없다고 목사님을 찾아가 사임하겠다고 의견을 제시한 것입니다. 그때는 담임 목사님과 장로님이 아무 말도 할 수 없어서 서로 손을 잡고 통곡하며 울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 우리를 보호자 되시고 전능자의 그늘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고백할 수 있을까요? 살다 보면 수없이 하나님의 사랑과 보호하심이 의심스러운 순간이 찾아옵니다. 여러분, 바로 그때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에 더욱 붙들어야 돼요. 여러분, 4절에 보면 주님의 진실하심이 너를 지켜주는 방패와 성방패가 될 것이다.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우리는 때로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진실하시다, 신실하시다. 이것이 믿어질 때 우리는 어떤 처지에서도 우리의 믿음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오늘 시편 91편에서는 하나님이 우리를 두 가지 방법으로 지켜주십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방패와 요새가 되어 주시는 거죠. 적의 공격을 막아주시는 것입니다. 또 하나가 뭐냐 하면 4절 말씀, 날개 아래 새끼를 모아서 품는 어미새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 어미새는 결국 뭐예요? 자기가 직접 자식을 보호하기 위해서 모든 고통, 뜨거운 햇살, 차가운 비바람 맞아가면서 그 날개로 새끼를 지켜냅니다.
그러니까 이 어미새의 날개란 것은 하나님의 포근함이에요. 그러나 나는 포근함을 느끼지만 그 모든 고난과 아픔을 그분이 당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때로는 이해할 수 없어도 하나님을 믿어드려야 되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십자가에서 가장 절정으로 이루어졌습니다. 1차적으로 모든 죄로 우리를 고발하고 우리를 정죄하는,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이 모든 죄의 파멸로부터 또 그 원수마귀의 공격으로부터 그분이 직접 그 모든 화살을 맞으시고 우리를 살려주시고 보호해 주셨어요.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는 어떻게 보면 이 모든 죄로 인한 공격에서 우리를 품어서 보호하시는 어미새의 날개와 같아요. 그러므로 그와 같은 십자가 사랑을 믿는 사람은 어떤 일을 만날지라도 담대하게 나는 하나님의 보호하시는 십자가 사랑을 받고 있다. 십자가로 나를 살려주신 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인생의 절대 보호가 되시고 그늘이 되신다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환경과 여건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사랑과 전능하심을 믿어드리는 믿음을 확신하고 1000명이 왼쪽에서 넘어지고 10,000명이 오른쪽에서 쓰러져도 하나님은 재앙 가운데 나를 지킬 것이라고 확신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성도에게 나쁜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말이 아니에요. 그리고 믿는 자에게는 항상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세상의 어떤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서도 나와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이에요. 어떤 경우도 나를 떠나지 않고 주님이 늘 함께 하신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전능한 그늘이에요. 때로는 우리가 고난도 어려움도 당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해할 수 없어도 이 하나님의 사랑을 믿어드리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한 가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14절부터 16절 말씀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정말 사랑해야 돼요. 여러분, 저는 두 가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죄를 지어요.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해드릴 수 있어요. 그래도 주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세 번 부인했던 베드로를 디베랴 바닷가로 찾아가셨어요. 그리고 물으셨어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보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던 사람입니다. 입이 10개라도 주님을 사랑한다고 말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알아요. 내가 그 상황에서 믿음이 연약해서 주님을 부인했지만 그러나 내 마음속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사랑한다 하는 마음, 그것은 자기의 진심입니다. 그래서 염치 없지만, 죄송하지만, 인간적인 생각으로 보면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지만 그럼에도 고백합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거 주님이 아시지 않습니까? 그것이 베드로의 진심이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연약하여 넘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내 양심상 입이 10개라도 주님 사랑한다고 말할 수 없을 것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주님 사랑한 거 나도 알고 주님이 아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때로 넘어지고 부끄럽고 허물이 많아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 주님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두 번째로는 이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어려움이 계속돼요. 이 상황을 이해할 수 없어요. 주님이 계시다면 어떻게 이룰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래도 여러분, 주님, 내가 이 상황을 이해할 수 없어도 사람들에게 수치를 당해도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어제 저녁에 제가 그 무명이란 그 한국에서 제작한 영화를 한 편 봤어요. 예, 한국 일제 치하에서 일본에 있는, 참 이해할 수 없죠. 일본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 한국의 선교사로 파송돼서 그 선교했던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분들의 그 무덤이 지금 한국에 한 분은 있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신념, 믿음, 수치는 나에게, 영광은 주님께 하는 거예요. 그 단어에 제가 참 많은 참 은혜를 받았어요. 여러분, 때로는 예수를 믿지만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주지 않고 수치와 아픔과 고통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합니다. 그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돼요. 우리는 이 시편 91편의 14절부터 16절까지 어디에 초점을 맞추는가 하면, 내가 주님을 사랑하면 주님이 나를 건지시고 나를 영화롭게 하고 장수하게 한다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춰요. 내가 받을 어떤 그 영광, 내가 받을 은혜에 초점을 맞추지만, 그러나 정말 우리의 초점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해할 수 없어도, 아픔이 있어도, 수치를 당해도 나 주님 사랑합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고백이 되어야 되고, 이것이 앞서간 믿음의 열조들의 삶이었습니다. 그 주님 사랑하는 마음을 나도 알고 주님도 인정하는 그런 사랑이어야 합니다. 그 마음으로 주님을 가까이 하고 평생 주님 붙들고 살아갈 때에 저는 믿습니다. 15절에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고 건져주시고 영화롭게 하시고 내가 이해할 수 없는 방향으로 하나님께서 역사를 이어가세요. 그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오늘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419장을 찬양하겠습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켜주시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그늘 잔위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그늘 잔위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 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그늘 잔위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 날개 밑 아래 있는 내 심령, 내 가정, 내 교회됨을 믿어지는 믿음을 더해 주십시오. 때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있고 하나님 아버지, 여전히 내게 생각할 수 없던 도전이 계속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며 나는 주 날개 아래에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붙들며 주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고백하는 고백으로 살아가는 저희가 되어질 때에 오늘 약속하신 하나님 시편 91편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도 체험되어지는 은혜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붙들고 이 시간 성령이 주시는 감동을 따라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편 91편의 말씀을 얼마나 자주 인용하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하나님 보호하심, 하나님의 요새가 되어주시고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어미새의 날개가 되어주셔서 나를 보호하고 여러 가지 환난과 재난과 염병과 세상권의 올무에서 건져주시는 사랑만을 노래해왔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져주시며 나를 영화롭게 하시며 높여주시며 장수함의 복만을 구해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나의 오늘 말 믿음의 초점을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에 모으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어떤 상황에서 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의 사랑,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때로는 아버지 하나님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있고 여전히 하나님 아버지 이 약한 세상에서, 광야 같은 세상에서 여러 가지 도전과 아픔을 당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의 사랑이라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모든 도전 가운데 믿음으로 반응하며 믿음으로 응전하여 하나님 승리하고 끝까지 믿음을 붙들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하심을 붙들고 하나님의 전능하신 자의 그늘 아래 거하는 저들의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합니다. 내 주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랑합니다. 아버지, 그 믿음으로 사랑한 저희들에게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이해할 수 없는 상황과 여건 가운데서도 그 사랑을 믿음으로 붙드는 믿음을 더해주시고 그 믿음이 마침내 살아 역사하는 믿음으로 아버지 살아계심을 간증하는 믿음으로 우리 가운데 허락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때론 이해할 수 없어도 아픔이 있어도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고 하나님 아버지 지혜가 부족하여 끝까지 이해하지 할 수 없다 할지라도 이해할 수 없어도 믿어드리게 도와주시고 이해할 수 없어도 주님을 붙들고 살아가다가 아버지 하나님 마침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응답의 역사를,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합력하여 이루시는 하나님의 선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아침에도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 응답해 주시고 저들에게 하나님 위로해 주시고 마음의 평강을 주셔서 우리가 다가오는 모든 영적 싸움을 당당히 응전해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고 어떤 경우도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지지 아니하며 믿음으로 믿음으로 응전하는 우리 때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